자, 혹시 저희 방송도 질문 좀 하나 받도록 하겠습니다. 뭐 공식 라이브 방송에서 나왔던 질문이나 궁금한 거나 아니면은 뭐, 뭐 물어볼 거 있으면 다 한번 마- 물어보시겠어요? 오늘 마비노기에 사료는 없는 건가요? 음, 아직 내부적으로 회의 중이라서 저희가 추후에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광휘님 마비노기 접으실 건가요? 음, 저희도 이제 내부적으로 좀 고민을 하고 있는데 요거는 결정이 나면은 추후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닉병권 언제 나오나요? 저희가 이거는 하고 있어요. 지금 하고 있는데 요거는 연내에 좀 출시하도록 좀 하고 있는데 추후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아직 정확히 나오진 않아서. 길드 자리 있나요? 길드 자리는 지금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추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서울 강서는 언제 오실 건가요? 서울 강서는 제가 아직 계획은 없거든요. 근데 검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이온투 하실 건가요? 아니면 로아 나오면 하실 건가요? 어, 요 부분도 저희가 한번 생각을 해봤거든요. 근데 요거는 결정이 되는 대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검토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. 캠 화면을 더 키워주실 수 없나요? 아, 이거는 좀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고려 한번 해보겠습니다. 기분이 너무 나빠요. 야, 이 정도면은 <laughs> 공식 방송이야. 이 정도만 하면 공식 방송이다. 인정? 여러분들, 공식 방송 별거 없다. 이 정도 대답만 할 수 있으면 누구든 공식 방송 할 수 있다. 어.